여러분, 마가복음 12장을 보면요, 그 시대에 괜찮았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와 질문을 합니다. 그 사람들은 누구냐면 바리새인들, 또 헤롯 당원들, 또 사두개인들, 서기관들이에요. 그들이 찾아온 이유는요, 예수님께서 그 시대에 가장 중요했던 장소였고 또 상징이었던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그 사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질문을 보면요, 그들의 관심사가 담겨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함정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왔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그들의 질문에 답변하시면서 그들의 감춰져 있는 실체를 드러내세요. 그들이 정말 누군지, 그들의 속이 어떤지 이것을 다 드러내십니다. 예수님께 첫 번째 왔던 사람들은 누구냐면요, 바리새인과 헤롯당이에요. 그들은 사실 하나가 될래야 하나가 될 수 없는 사람들인데 자기들의 관심사가 같기 때문에 같이 연합해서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들이 질문했던 게 무엇입니까? 정치적인 질문이었어요. 바리새인들은요, 진보 세력이었어요. 그 당시에 아주 진보주의자들이었어요. 그리고 헤롯 당원들은요, 집권하고 있는 당이었고요. 그리고 현실주의자들이면서 보수적인 태도를 가졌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하나가 돼서 질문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세금을 바쳐야 됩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굉장히 정치적인 질문이죠. 로마에 세금을 바치는 게 맞습니까? 로마에 세금을 바쳐야 된다라고 하면 바리새인들이 비판했을 거예요. 로마에 세금을 바치지 말라 하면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을 핍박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권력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셨습니까? 데나리온을 갖고 와라. 그리고 이 화상이 누구의 것이냐? 데나리온에 새겨져 있는 그 얼굴이 누구의 것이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가이사는 가이사의 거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려라. 이렇게 하면서 그들의 질문에 대답을 하시면서 그들의 실체를 보여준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그들의 실체는 무엇입니까? 굉장히 정치적인 세력들이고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간구한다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한다고 말하지만 결국은 그들의 관심은 정치에 있었다. 어떻게 하면 주도권을 갖느냐, 이런 거에 있었다. 이것을 드러내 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찾았던 사람들은요, 사두개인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사독의 제사장 후손들이에요. 다윗 시대에 사독 제사장이 있었는데 그 후손들이 성전에 기도권을 가졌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했어요. 부활을 거부하는 자들이다. 그들은 성경에 보면 부활을 믿지 못했고 또 그들은 예수님께 와서 혼인법에 대해서, 수혼법에 대해서 부활이 있다면 이 수혼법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그들의 실체는 무엇입니까? 그들의 질문을 통해서 그들은 부활의 능력도 믿지 못하고 또 형제를 사랑할 수 없는, 형제의 또 아내를 사랑할 수 없는, 가난한 이웃들을 사랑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사람들한테 존경을 받지만 그들은 결국은 그들의 모습은 현실에만 관심이 있었던 사람들이다. <clears throat> 세 번째 찾아왔던 사람들은요, 서기관들입니다. 규범적인 신앙을 강조했던 서기관들. 이들은 율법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율법에 613가지 율법을 알고 있었고 그 율법에 대해서 사람들을 가르쳤어요. 근데 그들에게 질문은 계명 중에 무엇이 첫째 되는 계명입니까? 이렇게 질문하자 예수님께서 두 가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해라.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해라. 이 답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것이 무엇이냐면 서기관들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열심을 내지만 이웃은 사랑하지 못하는구나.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합시다. 같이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나 요한일서에 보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어떻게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는요, 위선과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위선이 무엇인가? 38절부터 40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제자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제자들한테 경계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긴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 또 사람이 많은 시장에서 인사를 받고 존경받는 사람들, 회당과 잔치에서 높은 자리에 앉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조심하라. 그렇게 알려주셨습니다. 이들은 누구라고 말합니까? 서기관들이다. 39절에 보면 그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리고 앞에 나왔던 종교 지도자들 다를 말합니다. 그들은요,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즐겨했어요. 소매에 술을 달기도 하고요. 또 흰 옷을 입고 다니면서 구별된 사람들이다 라고 티를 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한눈에 알아봤어요. 그 시대에 이 사람들이 지나가면요, 사람들이 다 주목했어요. 왜요? 딱 티거든요. 옷부터가 달라요.
사람들이 그들을 보면요, 그들은 그들에게 인사를 했습니다. 마치 이런 모습이요, 중세시대도 있었어요. 오늘날도 사실 있을 수 있습니다. 로마의 가톨릭을 보면 교황이나 추기경들이 옷을 구별해서 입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옷을 입죠. 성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옷에 어떤 뭐가 있는 것처럼 자기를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옷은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옷으로 거룩함을 드러낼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나 타락한 종교는요, 반드시 겉을 꾸밉니다. 가장한 겉으로 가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것을 꼭 알아야 됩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그들은요, 회당에서 성경 두루마리 옆에 있는 성경책 옆에 앉았어요. 가장 중요한 곳에 앉았습니다. 또 잔치집에 초대를 받으면요, 그 가정의 할아버지나 아버지 자리에 가장 높은 자리 옆자리에 앉았어요. <clears throat> 특별한 대접을 받기를 당연히 여겼습니다. 그것을 원했고 대접을 받았어요. 그들은 종교적으로 그럴듯했어요. 사람들한테 존경을 받았고 또 그렇게 행동을 했습니다. 순진한 백성들은 그들을 존중해 줬어요. 인사를 했고 대접해 줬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숨겨진 마음과 생활은 어때요? 엉망진창이었어요. 하나님께 인정을 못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왔는데 몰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가 없는 자들이에요. 예수님께서 밝히 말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들의 속은요, 가난한 과부의 집과 재산을 가로챘다. 이렇게 그들의 실체를 드러냅니다. 그 당시에 약자였던 과부들은요, 자신의 결혼 지참금을요, 법률가였던 서기관들한테 맡기기도 했어요. 근데 그것을 빼앗았던 거예요. 그 가난한 과부가요, 혼자 살다가 죽으면 그 재산을 가져갔던 거예요. 서기관만 그랬던 게 아니에요. 서기관만 그랬던 게 아니라 사두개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하나님께 올리는 기도도 자기의 종교성을 보여주는 것으로 바꿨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외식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외식은요, 어떤 뜻이냐면 가장한다, 거짓으로 꾸미다, 아니면 탈을 뒤집어 쓴다. 가면이죠. 가면을 뒤집어 쓰고 기도하고 있다 라고 알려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외형적이고 종교화된 신앙에 앞장서 있는 그들, 서기관들, 그리고 바리새인들, 그리고 헤롯 당원들, 또 사두개인들, 이들을 심판받을 것이라고 알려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들과 대조되는 한 사람에 대해서 나오시자 그들에 대해서도 가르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41절에 보면 헌금함 옆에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을 하는지 살펴보셨습니다. 여러 부자들은 많이 헌금을 했어요. 그리고 마침 한 과부가 왔습니다. 42절에 보면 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단트를 넣는지라. 이때 예수님은 그 과부를 보고 가르치기 시작한 거예요. 과부의 돈 넣는 모습을 보고 제자들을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 안에는요, 여인의 뜰이라는 곳에 헌금함이 7개가 있었어요. 굉장히 커요. 예루살렘 성전이 헌금함이 7개 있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은 성전세를 봉헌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장치를 마련한 것입니다. 유월절을 앞둔 시점이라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예수님께서는 헌금함에 있는 곳에 그것을 살펴보고 있었는데 어떤 부자는 많이 넣었고 그 당시 화폐가 금속 동전이었기 때문에 돈이 헌금함에 들어갈 때 소리가 났습니다. 특별히 성전에서 헌금할 때는요, 사람들이 로마 돈을 가지고 헌금하지 못했어요. 데나리온은 이방인의 돈이었기 때문에 세겔로 다 바꿔서 헌금을 냈던 거예요. 그러니까 헌금이 굉장히 많았던 것이죠. 그걸 낼 때 환전해서 냈고 그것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근데 한 과부가 와서 헌금을 할 때는요, 두 렙돈을 냈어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소리도 안 들리는 거예요. 그 당시 두 렙돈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 데나리온의 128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돈이에요. 작은 돈입니다. 한 데나리온은 일일 품삯이라면 그 돈의 100분지 1도 안 되는 돈을 낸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43절, 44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현금의 양을 중요하게 여긴 것이 아니었어요. 그죠? 중심을 봤던 것입니다. 그 당시 헌금을 넣었던 모든 사람들보다 과부가, 이 가난한 과부가 많이 넣었다. 어느 누구보다도 많이 넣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과부는요, 직업이 없었어요. 지금과 생각하면 안 됩니다. 지금 시대랑은 틀린 시대예요.
오늘 헌금하면 우리는 다음날 아니면 다음 달이 되면 월급을 받잖아요. 가난한 과부는 월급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돈을 당장 벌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 과부는 유월절을 맞아서 하나님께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기의 재산을 다 갖고 온 거예요. 그리고 성전에 올라가서 여인의 뜰에서 그 두 렙돈을 기꺼이 드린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생활과 그 마음의 중심을 아시고 그 과부를 칭찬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보시는 게 뭐예요? 사람들은, 종교지도자들은 외형으로, 외식함으로 긴 옷을 입고 거룩한 척하고 깨끗한 옷을 입고 사람들한테 여러 가지를 많이 안다라고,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안다라고, 그리고 내가 기도를 많이 하겠다고 자랑하지만 그것을 하나님께 인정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지만 과부는요, 가난하고 추해요. 누가 보더라도 가난한 사람처럼 보여요. 그런데 그 사람은 인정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께 위대한 일을 하는 것을 주님께서 보는 게 아니라 정말 너의 마음의 중심이 어떠한가, 너의 외형이 아니라 너의 마음의 중심이 어떠한가, 그것을 물으십니다. <clears throat> 제자들에게 이것을 가지고 가르치는 거잖아요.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처럼 살지 마라. 외식하는 자들은 겉모양만 꾸미고 속은 회칠한 무덤 같다. 겉은 화려한데 속은 무덤이다, 무덤. 너희는 그렇게 살지 마라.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위선적인 신앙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알게 됩니다. 그들은 착각에 빠져 있어요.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은요, 악이 가득 찬 사람들이었어요. 대접받기를 좋아했지만 그들 마음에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도 그들 삶에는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점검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는 게 뭔가? 그 삶을 내가 추구하고 있는가? 화려한 찬양, 또 화려한 기도 생활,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하나님께 헌신하기를 기뻐하고 있는가? 여러분, 이것을 점검하는 오늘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복음이 온 유럽에 퍼지고 나서요, 1000년이 넘도록 그리스도인에 대한 전통이 연결되어 왔던 유럽이 이런 똑같은 오류에 빠졌습니다. 유대교이기 때문에 이런 전통에 빠진 거야, 이런 문제에 빠진 거야, 외식에 빠진 거야 라고 할 수 없는 것이요. 기독교도 똑같은 모습에 빠졌다는 거예요. 중세 기독교나 카톨릭을 보면요, 같은 모습이 있어요.
존경을 받았지만 그들의 속은 다 썩어 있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가산을 빼앗았습니다. 면죄부를 팔았습니다. 성전을 지으면서 온갖 잘못된 일들을 했습니다. 하느님의 것을 도둑질했습니다. 이것은요, 지금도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종교 지도자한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앙 생활을 하는 평범한 사람들한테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들의 십일조 생활이나 모든 헌금 생활에 이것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잘못된 부분들, 하느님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종교적인 형식만 차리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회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위선적인 종교 생활을 이제 벗어던지고 주님을 정말로 사모하며 주님께서 기뻐하는 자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과부처럼 진실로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기꺼이 주님 앞에 나가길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